심한 허리 통증, 엉덩이 통증, 다리로 내려가는 방사통이 갑자기 생겨서 MRI 검사를 한 후에 허리디스크 탈출, 돌출 또는 파열을 진단받았다면 진단 후 한 달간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있습니다. 허리디스크가 탈출, 돌출 또는 파열된 상태는 척추신경이 심하게 자극되고 있고 또한 디스크 내부도 상당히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특히 디스크 내부에 조각들이 떨어져서 돌아다니고 있는 상태인데요. 적극적인 비수술 치료를 시행하면 탈출, 돌출 또는 파열된 디스크가 흡수되고 또한 디스크 내부의 조각들이 안정되면서 근본적인 치료가 되는 것이죠. 이런 치료 과정은 짧게는 한 달, 길게는 3개월 전후 기간이 소요됩니다. 채 치료가 다 끝나기도 전에 통증이 조금 좋아졌다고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허리에 때려버리면 척추 주변의 코어 근육은 더 튼튼해지지만 불안정한 디스크가 이를 견디지 못하고 2차 파열될 수 있습니다. 치료하면서 잘 낫다가 갑자기 통증이 다시 심해지거나 심지어 갑자기 수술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디스크 진단 후 한 달간 코어 운동은 절대 금지. 진단 후 2, 3주간은 온전히 치료에 집중하시고요. 아무런 운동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에 가벼운 유산소 운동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운동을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허리 디스크에 문제가 생기면 주변의 코어 근육을 강화해서 잡아줘야 한다. 일반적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잘못된 상식 중에 하나입니다.